네, 오늘 화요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앞서서 욥의 세 친구들의 주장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서로가 가진 생각과 그리고 의견이 다 달랐습니다. 그런데 그 조금씩 다른 그들의 의견 속에서 한 가지 일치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음 자막처럼 이 세 친구의 원리는 인과응보의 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재앙을 만난 것이다 라고 말하며 이들이 모두 마지막에 어떻게 주장합니까? 너는 빨리 회개하라 라고 욥의 죄에 대하여 지적합니다. 이것이 4장부터 그리고 11장까지 그 친구들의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들의 내용 속에, 그들의 주장 속에 욥은 계속해서 답변하는데 오늘 그 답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친구였던 엘리바스의 주장은 다음 자막처럼 4장과 5장에서 이어졌고 욥은 그 바로 6장과 7장에서 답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였던 빌닷도 8장에서 말했을 때 욥은 9장과 10장에서 답변하고, 또 오늘 말씀인 소발, 세 번째 친구인 소발도 11장에서 말하고 욥은 12장 그리고 13장, 14장에서 답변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나눌 이 욥기 12장부터 14장까지의 내용 속에 앞선 욥의 친구들에 대한 욥의 답변이 거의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두 친구 그리고 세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소발을 비롯해서 친구들의 답변에 대하여 욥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희의 주장을 나도 안다 라고 말하며 1절부터 3절까지 이어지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렇습니다. 친구들의 주장이 틀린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며 욥은 나도 알고 있다라고 답변합니다. 욥도 악한 사람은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선한 사람은 복을 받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러한 고난을 겪다 보니까 반드시 이러한 원리로서 삶이 펼쳐지지 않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그렇습니다. 강도의 장막은 어떻습니까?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라고 말합니다. 어찌 강도의 장막이 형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인과응보의 원리로 봤을 때, 친구들의 주장으로 봤을 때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욥의 현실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강도의 장막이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평안하고 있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 6절 마지막에 보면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빨간색 부분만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손에, 그렇습니다. 결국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허락하셨구나, 그것을 욥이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12장 속에 욥은 다음 자막과 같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고통을 그리고 악인의 형통함을 허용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이유를 나는 모르겠다라고 말합니다. 욥은 답답한 마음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장부터 14장까지 그 현실 속에서 욥이 고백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욥의 답변을 보면서 그리고 욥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고 이러한 고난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욥의 답변도 함께 점점 더 성숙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단순한 고통에 대한 어떤 하나님을 향한 하소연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의도로 나에게 이런 일들을 주시는가, 그것을 깨닫기를 원하는 욥의 믿음과 욥의 마음을 우리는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안에 욥과 같은 어떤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어떤 삶에 하나님을 향한 하소연이 있을 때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그것도 우리 삶에 분명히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도 욥과 같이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삶 속에 성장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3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3절 4절 합독하겠습니다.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의원이라. 결국 욥은 이 모든 사건의 주관자이시고 그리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변론하고 싶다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다음 자막과 같이요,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합니다. 바로 욥의 친구들과 그리고 욥이 함께 논쟁하면서 욥은 조금씩 조금씩 신앙의 변화를 경험하고 그리고 더 깊은 신앙의 자리로 들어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들어가고 있는 것이 어디서 나오느냐? 13장 23절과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너무 답답한 나머지 정말로 자신이 죄를 지은 것이 있으면 하나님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자신의 부르짖음과 그 간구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으시고 침묵만 지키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을 원수와 같이 대하신다라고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욥은 이렇게 때론 하나님을 향하여 하소연을 드리고 때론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죽고 싶다라고 말할 정도까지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욥이 이런 고통의 순간, 정말 자신의 목숨이 끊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계속 찾아갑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만나 주셔야 이 모든 해답, 이 모든 의문이 풀릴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린 이런 욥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때론 우리를 원수와 같이 여기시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지게 하십니다. 앞뒤가 꽉 막히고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아무리 하소연해도 아무런 뜻도 보이지 않고 어둠의 터널을 지난 것과 같은 그런 시기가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 모두가 포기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찾고 하나님을 향해 포기하지 않고 매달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론 하나님의 응답이 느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아십니다. 이사야서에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죠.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비록 우리의 기도의 환경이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자신의 온갖 서러움과 하소연을 하나님을 향해 토해낸 욥은 마침내 이제 가장 중요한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욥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볼 것은 이유 알 수 없는 그 고난 가운데 욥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도 사람이라서 분명히 자신을 정죄하는 친구들이 원망스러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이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 가운데 인간적인 답변을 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욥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더 중요한 인생의 주관자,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그 중에 욥기 13장 15절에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 행위를 아뢰리라. 이 말의 뜻을 쉽게 풀어보면 다음 자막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죽이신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욥은 이런 고백을 계속해서 이어서 합니다. 아무리 이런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라는 고백을 계속해서 친구들에게 답변합니다. 보십시오. 욥이 그의 친구들과 논쟁하면서 점점 더 욥의 신앙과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욥의 변화의 모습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일어나는 변화의 모습입니다. 가장 먼저 다음 사진에 시편 기자였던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시편에 정말 많은 찬양과 기도의 시를 수록해 놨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그 시편의 말씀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대다수의 내용이 하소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신이 처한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의 내용이 적지 않게 기록되어 있는 시편입니다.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를 향하여 저주의 내용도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께 어찌하여 자신에게 이런 일들을 허용하시는지 하소연하는 내용도 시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하소연의 내용들, 이런 시편의 이야기를 다윗의 원망, 다윗의 불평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의 기도, 그의 찬양의 시라고 해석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인간적인 하소연, 인간적인 부르짖음, 그것이 시편에 기록되고 그것이 찬양의 시다, 그것이 기도의 시다라고 기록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원리를 신뢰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욥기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하소연이 기록되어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불평과 불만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욥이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했기 때문에 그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14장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아멘. 욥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만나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고난을 통해서 욥을 계속해서 더 깊은 신앙의 자리까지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너무나도 신비해서 우리의 지혜로는 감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모든 것에 계획이 있으신 분이시다. 그것을 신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때론 응답하지 않을 때 원망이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언젠가 반드시 우리에게 뜻을 가지고 일하신다라는 확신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확신의 화요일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욥기 14장 22절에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합독합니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욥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은 알지만 그만큼 하나님 앞에 살이 아프고 영혼이 애곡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만지시는 것은 알겠지만 너무나도 괴롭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듬어 가시는 그 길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분명히 살이 아플 것이고 영혼은 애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 그리고 하나님 만지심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고통이 고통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슬픔이 슬픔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애통함이 아픔으로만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주님께 물으시고 오늘도 그 손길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신앙을 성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욥을 성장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 우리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화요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십자가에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행동으로 또한 우리의 말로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오늘 이 화요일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선거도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기에 대한민국을 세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나라의 아픔도 그리고 슬픔도 주님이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나라가 되게 하시고 올바른 투표가 될 수 있도록 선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뜻과 선하심이 몸과 마음이 아픈 환우들에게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환우들에게 주님의 의로운 손이 함께하사 치료받게 하시고 수술을 앞두거나 회복 중에 있는 환우들에게 치유의 능력을 더하시며 친히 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